저희들이 뭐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한 대로 이렇게 선수들이 잘 따라주고 저희들이 또 연습량이 또 많기로 유명한데 선수들이 또 뭐 열심히 잘해준 덕분에 이렇게 우승까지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또 야구장에 또 동문들이 많이 와주시는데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 제77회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겸 주말리그 왕중왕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망의 우승팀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승팀 부산고등학교 선수 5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승 부산고등학교. 비교는 동아일보사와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가 주최한 제77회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겸 주말리그 왕중왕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우승팀에게는 상장, 우승기, 우승컵, 우승 황금사자상, 우승 메달, 부상이 수여되겠습니다. 먼저 최우수 선수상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안지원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최우수 선수상 부산고등학교 안지원. 귀 학생은 동아일보사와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가 주최한 제77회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겸 주말리그 왕중왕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3년 5월 29일 동아일보사 회장 김재호, 사단법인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회장 이종훈. 수상자에게 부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우수 투수상 부산고등학교 성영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자에게 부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훈상 부산고등학교 양혁준. 네, 다음은 타격상입니다. 안지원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타격상 부산고등학교 안지원, 18타수 10안타, 5할 5푼 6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최다 타점상입니다. 다시 안지원 선수입니다.
네, 최다 타점상 부산고등학교 안지원 9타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최다 안타상 역시 안지원 선수입니다. 최다 안타상 부산고등학교 안지원 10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최다 득점상입니다. 연준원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최다 득점상 부산고등학교 연준원 9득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먼저 감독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박기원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독상 부산고등학교 감독 박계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지도상입니다. 부산고등학교 정현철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도상 부산고등학교 야구부장 정현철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공로상입니다. 부산고등학교 김성은 교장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상 부산고등학교 교장 김성은 축하드립니다.
너무 감격스러워서 뭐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학교가 야구부가 1947년에 창단됐는데 황금사자기는 처음입니다. 동문 여러분들의 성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성원해 주십시오. 부산고등학교 파이팅!
예, 작년에 이어서 또 우승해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3년 동안 전국 우승 5번 했는데 그 다음에 계속 침체기 때문에 정말 마음 많이 졸였거든요. 근데 작년에 봉황대기 이어서 올해 또 우승을 하고 특히 황금사자기 우승은 정말 역사적인 그런 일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부산고등학교 하늘 푸른 그런 날로 기록될 겁니다. 부산고등학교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그 어디서 내 생각 잊었는가.